자, 이제 반응형 웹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서버를 돌리고 여태까지 개발했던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서버 돌아가고 있고요. localhost /board/list.do 쳐가지고 엔터 쳐서 보시면 이게 SB admin을 적용을 시켜서 템플릿 적용을 시켜서 이제 Bootstrap 되어 있는데 그 SB admin 전체로 봤을 때는 이제 전체 구간이 왼쪽에 있는 메뉴, 그 다음에 위에 로그인 처리와 검색에 해당되는 걸로 나눠져 있고, 전체적으로 이제 메뉴에 해당되는 게 나와 있고, 밑에 쪽에 여기 큰 쪽으로 이제 저희가 개발하려는 내용이 나오고, 그다음 맨 아래 보니까 아, 이거 footer 있네요. Footer. 이렇게 해서 copyright 부분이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제 클릭을 했을 때 글보기도 마찬가지고 데이터만 나오도록 해서 저희가 이제 좀 말하자면 볼품이 없이 디자인적으로는 볼품이 없이 그냥 만들었습니다. 데이터만 잘 나오고요. 동작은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게시판 글보기 수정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저희가 반응형 웹으로 이제 만들려고 해요. 디자인을 좀 꾸며서 그 웹으로 만들어서 하시려면 이제 CSS, HTML, JavaScript 뭐 이런 걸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디자인적으로나 기능적으로나 데이터 보여주는 걸 전부 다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시려면 전체 크기를 그냥 이제 fixed 시켜버리면 이 장비의 너비에 따라서 이게 달라 보이게 되는데 그런 것들 적용을 못하죠. 그래서 크기 자체를 퍼센테이지로 지정을 해서 걔네들이 장비가 적은 장비든 큰 장비든 저희가 이제 이런 게 보일 수 있도록 처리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반응형 웹으로 이렇게 처리를 했을 때는 이제 크기에 대한 것을 퍼센테이지로 보통 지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너비를 지정을 해서 100% 이렇게 해서 몇 퍼센트에 지정이 돼서 사용을 하게 된다. 이게 이제 맨 처음에 생각해야 될 문제고요. CSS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meta 태그를 쓰셔야 된다. Meta 태그. HTML에서 meta 태그 중에서 저희가 이제 Bootstrap에 보시면 try yourself 아무데나 try yourself 클릭하시고 거기 보시면 메뉴의 meta 태그 중에 name이 viewport, 그 다음에 initial scale이 1로 되어 있습니다. 장비 크기를 1로 잡아서 이제 처리를 하는 viewport라는 name의 meta 태그가 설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meta 태그를 지정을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된다. 이런 것들을 이제 viewport라고 얘기를 하는데 name이 viewport죠. Viewport를 써가지고 사용을 하셔서 장비 너비에 맞춰서 보이도록 이렇게 처리를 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반응형 웹을 만들 때는 크기를 퍼센테이지로 meta 태그의 viewport를 지정을 해야 된다. 이해되시겠죠? 세 번째 할 수 있는 내용들은 저희가 이제 보시면 이런 viewport를 지정을 해서 사용을 했으면 주로 컨텐츠, 전체 컨텐츠를 센터에다가 맞춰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걔가 점점 줄어들면 이제 좌우 여백이 줄어들다가 이제 내용이 이렇게 보이고, 내용이 보이다가 이제 더 줄어들면 이제 그 div나 이렇게 파티션 나눠서 썼던 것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보이도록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 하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media query라고 있습니다. Media query. 저희가 media query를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그 이 해상도에 따라서, 너비에 따라서 얘 이제 CSS를 적용하고 적용시키지 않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골뱅이 미디어 이렇게 쓰시고 가로 닫고 사이에 조건을 사용하시는데 그 media query 검색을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CSS 아무거나 영어로 되어 있는 건 좀 부담스럽고요. 예, 한글로 되어 있는 거 이렇게 쓰셔가지고 클릭을 해보시면 어떻게 작성을 해야 합니다 라는 게 나올 텐데요. 저희가 골뱅이 미디어라고 쓰시고요. 그 다음에 가로를 닫고 사이에다가 조건을 씁니다. 조건은 그 너비를 의미해요. Max, minimum, 최대 몇 픽셀까지, 최소 몇 픽셀까지, 얘는 디스플레이인지 프린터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아니면은 뭐 그 종이로 출력을 하는 건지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미디어에 대한 조건을 주시면, media query에 대한 조건을 주시면 그게 이제 들어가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크기에 따라서 데스크탑일 때의 너비가 한 1600 뭐 이렇게 1000 뭐 1100 이상이면 이제 어떻게 처리하고 이렇게 처리를 해서 사용할 수 있는 media query를 저희가 이제 만들어 가지고 쓰시면 되고요. 그 세 번째는 마지막 이제 네 번째 해당되 네 번째, 다섯 번째 해당되는 것은 그 URL을 달리 쓰는 거예요. 네이버닷컴 보시면 이렇게 넓게 보이시는데 이거 데스크탑에 보이는 거죠. m.naver.com이라고 쓰면 요건 이제 모바일에서 보는 겁니다. 모바일에서 이렇게 넓게 보이시지만 얘를 줄여 보시면, 너비를 한번 줄여 보시면 이렇게 이제 그 네이버 검색창도 줄어들죠. 그리고 나오는 내용도 이제 이렇게 그 데스크 이런 모바일에 맞춰 가지고 이제 디자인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URL을 달리해서 이제 안에서 처리하는 건 다 똑같은데 JSP를 다르게 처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backend는 똑같이 쓰고 이제 거기 걔를 이제 보여줄 때 그 JSP에서 사용해서 보여줄 때는 이제 모바일이면 모바일에 맞게 코드를 짜고요. 그 데스크탑은 데스크탑에 맞게 이제 디자인을 짜가지고 그렇게 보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제 URL을 다르게 쓴 거죠. m.이라고 붙으면 모바일이란 뜻이고요. m.naver.com 이게 사용하시고요. m을 지우시고 그 다음에 네이버닷컴이라고 쓰면 원래 데스크탑으로 이렇게 데스크탑에 해당되는 내용을 보여주고 검색창도 넓어지고 보이는 내용이 이제 너비가 달라지죠. 너비가 다르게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 모바일에서 볼 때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m.naver.com이라고 써서 사용하시는데 이런 포털 사이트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URL을 달리해서 JSP 코드들을 전부 다 다르게 CSS에 해당되는 다르게 처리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게 m.naver.com 많이 다르죠?
예, 다르게 볼 수 있고, 예, 데스크탑에서 보는 거와 모바일에서 보는 것을 다르게 이제 지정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고 있다. 이 네이버닷컴 뿐만 아니고요. 이제 제가 그 메일 쓰는 게 네이트인데요. 그 네이트닷컴에 해당되는 것은 네이버닷컴 이렇게 써져 있고, 예. 네이트닷컴 얘네들도 이제 포털 사이트인데 포털 사이트는 대부분 다 그렇게 만들고 있어요. 그냥 거의 네이트닷컴, 데스크탑에서 네이트닷컴이라고 치면 이게 데스크탑용이 되는데 그 m.nate.com이라고 치면 요건데 이제 그 모바일에서는 그냥 네이트닷컴이라고 치면 m.nate.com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넘어가게 되는데 그 URL이 그냥 redirect 붙여가지고 사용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고요. 지금 줄여보시면 이게 이제 그 모바일에서 보여지는 데이터의 이제 레이아웃이 됩니다. 이렇게 따로따로 만드는 거죠. 따로따로 만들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따로따로 만들어서 처리가 될 수 있도록 해 주실 수 있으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 네 가지 media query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다섯 번째는 이제 URL 지정하는 거고요. 첫 번째는 퍼센트를 지정한다. Viewport 만든다. 센터로 content 자체를 전체를 센터로 만든다. 그 다음에 media query를 적용시켜서 사용을 한다. 아시겠죠? 사용을 해서 쓸 수 있도록 만들어서 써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은 이제 URL을 다르게, 포털 사이트 대부분의 URL 다르게 쓰는데 media query를 적용해서 쓰면 query 내용이 이제 이게 어떨 때는 되고 어떨 때는 안 되고 이렇게 구분해내기도 힘들고 이러니까 이제 아싸리 그냥 URL을 다르게 쓰는, 포털 사이트 같은 경우에 내용이 많겠죠. 내용이 많으니까 그런 CSS를 아싸리 다르게 쓰는 이 URL 자체를 분리해서 사용하는, 그래서 URL을 분리해서 사용하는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전부 다 이렇게 URL 자체를 다른 URL을 사용해서 운영을 하는 거죠. 운영 분리해서 다르게 운영을 해서 쓰는 것을 이제 합니다. 그래서 m이라고 그 여기 그냥 네이버닷컴이라고 써도 그 모바일에서는 m.naver.com으로 이렇게 URL redirect 되도록 이제 처리를 하는 거죠. 처리를 해서 쓸 수 있도록 만들어서 사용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네, 이렇게 해서 그럼 이제 저희는 어떻게 할 거냐? 얘네들을 이제 적용시키려서 쓸 때는 URL을 다르게 쓰는 거는 좀 그렇고요. 그래서 media query나 센터 이렇게 CSS나 이런 것도 잘하거나 이렇게 이쁘게 꾸밀 수 있으면 괜찮은데 저희가 그렇게 이제 막 꾸며도 예쁘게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 사용하는 게 프로그래머들이 이제 데이터만 잘 뿌리면 되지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그 웹 라이브러리, CSS에 대한 웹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용되는 웹 라이브러리에 해당되는 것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거, 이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 중에서 저희가 강의를 하려고 하는 Bootstrap. 그 jQuery나 아니면은 servlet에서도 많이 사용했는데 반응형 웹을 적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디자인을 깔끔하게 만들어내기가 쉽지 않아요. 많으니까 그런 반응형 웹 라이브러리를 쓰게 됩니다. 반응형 웹 라이브러리 중에서 많이 사용하는 게 Bootstrap입니다. Bootstrap. 그래서 Bootstrap을 이용해서 이제 저희가 CSS나 이런 반응형 웹에 맞춰서 이제 개발을, Bootstrap 자체가 이제 반응형 웹에 맞춰져 있는 거니까 거기다 쓰시다 보면 거기에 맞춰서 이제 사용될 수 있는 웹 라이브러리를 써가지고 동작이 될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서 쓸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Bootstrap에 해당되는 것을 사용해서 쓸 건데 저희가 Bootstrap template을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그 template 적용해서 쓰고 있는데 Bootstrap template 다 만들어져 있는 거죠. template에서 메뉴도 만들어져 있고 페이지도 만들어져 있고 이런 걸 써서 이제 적용을 하고 있는데 그때 이제 사용되는 게 SB admin이라는 template을 저희가 썼습니다. 근데 SB admin이 예전에는 이제 Bootstrap 3 가지고 이제 적용을 시켜놨거든요. 근데 이게 업버전 돼 가지고 지금 그 적용되고 있는 거는 Bootstrap 4입니다. 4, 3가 아니고. 근데 Bootstrap 3하고 4는 완전히 다릅니다. 보통 클래스로 디자인을 적용을 시켜서 사용하는데요. 걔네들이 클래스를 가지고 적용했는데 클래스 이름이 좀 틀려요. 3하고 Bootstrap 3와 4는 클래스 이름이 틀린 게 많고요. 한 50%가 틀리다고 보시면 돼요. 예, 있는 게 이쪽 3에는 있고 4에는 없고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요. 지금 위에 크기는 퍼센테이지, 뭐 viewport, 그 다음에 media query, URL 다르게 뭐 JavaScript, URL 다르게는 안 하고요. JavaScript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적용해서 자동적으로 이제 저희가 만들어서 이렇게 적용을 시킬 수는 없으니까 거기에 웹 라이브러리를 쓰도록 만들어 쓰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SB admin이 admin 2가 사용하고 있는 Bootstrap 4를 사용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반응형 웹으로 적용할 때 저희 Bootstrap을 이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뭐 소스는 긁어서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해서 사용하시면 되기 때문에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이제 적용이 될 수 있도록 소스는 웬만하면 복사 붙여넣기 이렇게 해서 사용하셔야 이제 구조도 맞고 그 다음에 클래스 같은 거 잘 적용해서 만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러면 이제 STS에 그 오셔가지고 얘네들을 이제 사용해서 쓰시려면 이제 SB admin 2, 예, 지금 이제 그 예전에 소스가 Bootstrap 3로 돼 있었는데 4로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W3 Schools 가셔가지고 이게 3, 4, 5까지 나와 있는데 그게 이제 허용하는 범위가 다릅니다. 낮은 거일수록 그 낮은 브라우저에서 적용이 되고요. 높은 걸 쓰면 이제 높은 브라우저에서 적용이 될 수 있도록 여기 document 나와 있죠. 허용되는 것에 대한 것이 안 되는 것에 대한 것을 이제 써놨는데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걸 잘 보시면서 이제 처리가 될 수 있도록 하셔야 한다. 되시겠죠? 근데 AB 어디 그 5도 5나 그 4나 3나 이런 것들이 클래스가 전부 다 달라요. 그래서 호환이 잘 안 됩니다. 호환이 잘 안 되고 이제 3로 개발한 거를 4 라이브러리에다 갖다 놓으시면 마찬가지로 얘네들이 이제 그게 적용이 잘 안 돼 가지고요. 그 지금 이런 것들을 그대로 쓰기는 어려우니까 이제 내가 설정한 데 선택한 내용에 대해서만 이제 개발을 해서 적용을 시켜야 됩니다. 지금 저희는 그 Bootstrap 4 B4에 대한 거 여기 SB admin 2가 그 다운로드 받을 때 보시면 이제 Bootstrap 4를 적용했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Bootstrap 4 라이브러리를 이제 포함되어 있으니까 Bootstrap 4 라이브러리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Bootstrap 4를 적용해서 저희가 디자인을 만드셔야 합니다. 이해되시겠죠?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제 적용해서 쓰셔야 되고요. 이런 라이브러리 버전이나 이런 걸 맞추는 거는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제 이게 그 Bootstrap 3와 4는 그냥 이름이 같아서 버전만 올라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클래스도 다르고 거기에 대한 이제 없는 거와 있는 클래스가 또 있습니다. 그 있는데 다른 이름으로 뭐 대시 더 들어간 것 추가된 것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Bootstrap 3로 이제 개발을 했지만 이제 Bootstrap 4를 가지고 거기에 적용을 시켜서 바꾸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Bootstrap 4인데 저희가 그래서 소스는 웬만하면 그 디자인으로 만들고 싶은 거를 이제 잘 선택을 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소스를 복사 붙여넣기 해서 사용을 하시면 디자인도 맞고 이런 처리가 잘 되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W3 Schools의 Bootstrap 4 쪽에 가 있으시고요. 그 왼쪽에 카테고리가 있는데 카테고리에 해당되는 것을 클릭 클릭 하시면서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잘 찾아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잘 찾아내서 쓰셔야 되고요. 그 테이블은 그냥 테이블로 되어 있는데 테이블에 좀 다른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지금 테이블은 테이블로 쓰시면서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잘 찾으세요. 이렇게 위아래 돌려가면서 찾으시고 try it yourself 이렇게 클릭하시면 거기 소스가 제공이 되고 있으니까 이 CDN 방식으로 지금 처리가 되어 있는데 저희는 이제 다운받아 가지고 전부 다 등록을 해놨죠. 등록을 해놔서 이쪽에 있는 게 없는 것들은 이제 좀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거기에 이제 클래스에 해당되는 것으로 디자인을 만듭니다. 태그의 구조와 그 다음에 클래스를 가지고 디자인을 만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복사 붙여넣기 해서 데이터 바꾸기 이렇게 이제 처리를 많이 해 주셔야 합니다.
아, 되시겠죠? 그래서 이제 옆으로 보시거나 이렇게 잘 이 반응형 웹으로 잘 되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이제 잘 될 수 있도록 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셔가지고 저희가 개발하려는 것 쪽에 해당되는 것에 이제 디자인 쪽을 반응형 웹으로 되는 것을 이제 써야 되고요. 그 데이터베이스나 뭐 여기 나와 있는 backend 쪽의 코드는 그대로 사용을 하시는데 이제 frontend 쪽에 코드를 수정을 해서 JSP 쪽이죠. JSP 쪽에 코드를 수정을 해서 이제 이런 것들이 잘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죠. 그래서 list.jsp부터 한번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ist.jsp가 지금 데이터만 일단 뿌리는 걸로 돼 있으신데 list.jsp 그가 이제 src main의 web 밑에 web-rf 밑에 views 밑에 가보시면 이제 decorator 밑에 default under decorator가 지금 사이트 SB admin 2에 대한 라이브러리가 지금 등록되어 있는 상태고요. 위에 보시면 이제 뭐 Font Awesome도 있고 Font Google도 있고 SB admin CSS도 있고 그 다음에 vendor 밑에 뭐 여러 가지가 있으신데 그걸 보시면 되고요. 지금 컨테이너를 한번 찾았는데요. 컨테이너 저희가 쓸 때 컨테이너로 묶어서 써야 된다는데 container dash fluid가 있는데 이게 begin page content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컨테이너입니다. Bootstrap 3의 컨테이너이기 때문에 컨테이너 맞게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집어넣으려고 하는 것들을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list.jsp가 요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사용되는 걸 쓰시면 되고 이쪽으로 집어넣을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제 header 태그나 body 태그 안에다 집어넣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들어가고요. 그렇지 않으면 못 들어갑니다. 다시 list.jsp에 돌아오시고요. 이제 h1 태그나 테이블 태그로 되어 있는데 이것들은 이제 Bootstrap에 적용해서 하면은 이제 디자인이 찌그러들죠. h1 태그는 그나마 나아요. 근데 이제 테이블 태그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앵커 태그로 링크 걸어놨는데 얘도 버튼으로 만들어서 처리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 주셔야 합니다. 되시겠죠? 그래서 이제 디자인 부분을 저희가 잘 보셔야 돼요. 지금 저희가 패널, 예전에는 패널로 Bootstrap 3에서는 패널이라는 게 있어서 패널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는데 그 Bootstrap 4에는 패널이 없습니다. 패널이 없기 때문에 그 패널이 없는 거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게 있나 이런 걸 보셔야 돼요. 보셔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가 있네요. 그 중에 이제 list group도 있고 카드도 있고 예, 폼 태그 이런 것도 있고 navigation bar도 있는데 navigation bar는 이제 메뉴 칠 때 사는 거라서 네. 거기에 맞춰서 여러 여러 개를 한번 보시면서 클릭 클릭해서 눌러보시면서 맞는 디자인을 찾으셔야 돼요. 맞는 디자인을. 그 list group을 써시면 이렇게 칸칸이 전부 다 쓸 수 있어서 그 몇 칸이든 상관없이 쭉 해서 사용할 때는 list group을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리스트를 써보시면 될 것 같고 카드도 보시면 카드 위에 header, 그 다음에 body, 그 다음에 footer 이런 식으로 세 군데로 나눠 가지고 구분을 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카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카드를 이용해서 그 타이틀하고 그 다음에 내용 넣고 그 다음에 footer에 버튼 넣고 이런 형태로 계속 가시면 됩니다. 네, 보드에서 카드 형태로 가겠다 그러면 보드로 계속 가셔야 돼요. 카드는 세 군데로 이제 head, content, footer 이렇게 세 군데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카드 안에 header, 카드 안에 body, 카드 안에 footer 이렇게 카드 다시 footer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div 태그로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클래스로 디자인을 적용시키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하시는데 이게 패널이랑 똑같아요. 그 패널 Bootstrap 4, 3에 있는 패널이랑 동일하기 때문에 이 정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소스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할 거예요. 복사하시고요. 다시 STS에 오세요. 오셔가지고 list.jsp body 태그 밑으로 div 붙여넣기 하세요. 예, 하시고 이제 들여쓰기 좀 잘해주세요. 들여쓰기. 그 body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제 태그가 이제 body 안쪽으로 전부 다 들어갈 수 있도록 하시고 지금 이제 blank가 있어가지고 지금 썼는데 Control Shift F 누르시도 자동 정렬이 됩니다. 네, body 안에 이제 카드 div가 있고 카드 div 안에 그 header, body, footer 뭐 이런 게 쓰시고 슬래시 div가 있고 이렇게 카드 안에 header, body, footer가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들여쓰기를 좀 잘해주시면 소스 보기가 좀 편하죠. 예, 가독성이 증가된다. 잘 보여지는 거죠. 잘 볼 수 있도록 만들 수 있고요. 타이틀에 해당되는 일반 게시판 복사하세요. 그리고 header라고 써져 있는 데다가 붙여넣기를 합니다. 붙여넣기를 하시고 지금 이제 제목 부분, header 부분이 제목 부분이에요. 이제 이렇게 해서 사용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되시겠죠? content 부분에다가 데이터를 집어넣으면 되고 footer 부분에다가는 저희가 버튼 같은 거, 나머지 버튼 같은 거는 이제 footer 부분에다가 집어넣어서 쓰려고 해요. 되시겠죠? 그래서 테이블로 되어 있는 건 다 지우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저희가 리스트로 뿌릴 만한 거 뭐 이런 것도 찾아보시는데 그 all classes 이제 그 CSS를 적용하려고 그러는데 저희가 이제 적용할 게 없으시면 저희가 이제 그 all classes 쓰시고 카드 자체를 테두리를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border라고 쓰시면 돼요. Border가 테두리죠. Border 테두리. 그래서 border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좀 try yourself 클릭하시고요. 얘가 써져 있는 거, border에 해당되는 써져 있는 것을 이제 가지고 저희가 처리를 하려고 그래요. 예. 처리해 쓰려고 그러는데, 예. 지금 border, border, 그냥 border, border, 이게 테두리 색깔을 지정할 때 border danger, 뭐 border primary, border success, border warning, border info 이런 걸 가지고 쓰시면 되고요. 흰색도 있네요. Border white, 그 다음에 border secondary, secondary가 약간 회색이고요. Warning은 이제 그 노란색, success는 하늘색, 예, 되고요. 그 left, right 이런 쪽으로도 쓸 수 있고요.
그런데 border dark가 있어요. 약간 진한 회색인데요. Dark가 약간 진한 회색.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그 위에 소스에 보시면 primary, secondary, 그 다음에 success 이렇게 있는데 두 번째 있는 요거, 예, 이게 secondary입니다. Secondary. 예, dark보다 약간 회색, 약간 흐린 회색이에요. 회색이라서 그 dark보다 흐린 이제 secondary 정도 복사를 하시고요. 클래스 복사하시고 이제 클래스를 지정하면 여기에 클래스가 생긴다. 이게 디자인이 생긴다. 아시겠죠? 생겨서 사용할 수 있다. 되셨나요? 이렇게 해서 쓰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이제 여기 밑에 있는 것들은 다 지우셔야 되는데 그때 이제 저희가 처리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시는 거죠. 사용해서 쓸 수 있으세요. 자, 이제 밑에 있는 데이터 한 개당 이제 저희가 쓸 수 있는 것들을 좀 디자인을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생각해서 거기에 맞춰서 쓸 수 있도록 하자. Footer에다가는 저희가 버튼들 넣을 거라서 앵커 태그 되어 있는 거를 넣으시고요. 얘를 버튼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footer 지우고 그 다음에 그 등록이라는 버튼 여기다 집어넣어 주시고요. 그 등록을 버튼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Bootstrap 4는 저희가 이제 좀 처음 가보니까 buttons 찾으세요. Buttons BS2, 3, 4의 buttons 클릭하시면 버튼도 이제 여기 색상에 따라서 다르게 저희가 지정할 수 있는데 저희가 버튼에 해당되는 것을 좀 잘 보시고요. 예. 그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고 이제 여기 테두리가 좀 안 생겨서 좀 예전에 디폴트가 좀 테두리도 생기고 버튼 같아서 디폴트 많이 썼는데 Bootstrap 4는 디폴트가 없네요. 디폴트에 해당되는 거 그냥 BTN이라고 썼는데 글자만 딸랑 나와서 별로 그렇게 선호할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다른 걸 선택하시게 되는데 이제 마우스 올려보시고 이제 적당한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Light 부분은 백그라운드 좀 생기는데 secondary 정도 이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래서 마우스도 올려보시고 색상도 좀 보시고 사용하시고요. 이게 색상에 대한 감각이나 이런 게 없으면 여기 있는 걸 그냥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저희가 색상을 만들지 않고 여기 있는 걸 선택하시는데 주로 회색 선택하셔서 많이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클래스 여기다 지정을 하시고요. 클래스. 지금 이제 secondary 썼습니다. 선택했습니다. BTN이고 BTN 다시 secondary. 약간 엷은 회색이고요. 저장하시고요. 이제 오셔가지고 새로 고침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전체 레이아웃 잡힌 게 일부 레이아웃 잡힌 게 어떻게 잡혔나 이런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카드를 만들었고요. 타이틀 만들고 content의 데이터가 데이터 한 개당 한 개씩 들어가게 되고 등록 버튼 나오게 되죠. 등록 버튼 나오셔서 작성이 되고 있습니다. 되시겠죠? 예, 테두리가 있는데 이 테두리가 있으면 조금 이제 boxing 처리된 것 같이 뭔가 딱딱한 느낌이 현재 들고 있어가지고 그 border 부분은 이제 저희가 안 쓰는 게 좀 좋을 것 같으세요. 안 쓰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으시고요. 데이터 한 개당 content에다가 계속 씹어놓고 왼쪽에 메뉴 부분이랑도 연결해서 사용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면 되고 됐죠. 보드를 클릭했을 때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고 등록 이런 거, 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정상적으로 동작을 합니다.
그 버튼으로 만들어서 지금 처리가 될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나중에 밑에 거는 지우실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보시면서 적당하게 이제 레이아웃 잡아서 사용을 해보시면 되세요. 그 이쪽에다가 HR 태그 넣어가지고 이렇게 쭉 선 한 개 긋는 것도 좋아 보이긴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처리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됐죠? 예. 이렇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예.